십이 년 전 해리와 앨리스 커플은 국도 옆 작고 낡은 휴게실 옆에 차를 세웁니다. 주차장에는 화장실 가까운 곳에 승용차가 한 대, 멀리 화물차 구역에 화물차가 두 대 서 있었죠. 앨리스는 좀 더 깨끗한 화장실에 가겠다며 차 안에서 나오지 않았죠. 해리는 화장실에서 나오는 한 남자와 마주칩니다. 키는 백팔십 정도에 얼굴은 가무잡잡했죠. 곧 그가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다시 차로 돌아왔을 땐 해리의 차만 남아있었습니다. 그런데 차 안에 앨리스가 없었죠. 화장실에 갔나 하고 기다려도 화장실에 들어가 보아도 앨리스는 없었습니다. 그렇게 그녀는 영영 사라졌죠. 앨리스를 만나기 전 해리는 여자친구도 있었고 금융업계에서 돈도 잘 벌며 잘 나갔죠. 그런데 어느 해에 십이월 삼십일일 밤 파티에 가려던 해리는 사람이 바글바글한 지하철역에서 오도 가도 못하는 앨리스를 발견합니다. 막 스무 살, 시골에서 올라온 순진무구한 소녀였죠. 마지막 날 밤, 숙소도 예약하지 않았으면서 호텔을 찾는 그녀를 해리는 형과 그가 사는 집으로 데려갑니다. 하지만 웬일인지 형은 앨리스를 싫어했고 해리도 점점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걸 멀리하고 앨리스에 푹 빠져 살았습니다. 해리는 사표를 썼고 두 사람은 런던을 떠나 해변에 있는 오두막집을 구해 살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사랑하던 앨리스가 실종되자 해리는 슬픔에 잠겼습니다. 일 년 뒤 앨리스의 추모식에서 해리는 앨리스의 언니 제니퍼를 처음 만납니다. 이를 계기로 제니퍼는 런던에 일이 있을 때마다 해리와 형이 사는 집에 묵게 되었죠. 제니퍼는 앨리스와 닮지는 않았으나 눈을 볼 때면 계속해서 앨리스의 생각이 나는 것이었습니다. 해리는 그녀와 인연을 맺지 않으려고 노력했으나 어느 날 저녁 둘은 사랑을 나누고 말았죠. 해리와 제니퍼가 동거를 시작했을 때 실종된 여성의 애인, 그녀의 언니와 동거라는 기사가 실렸지만 둘의 사랑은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. 두 사람은 애써 앨리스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며 행복한 나날을 보냅니다. 그 인형이 돌아오기 전까진 그랬죠. 어느 날 두 사람 앞에 나타나기 시작한 러시아 인형. 그것은 앨리스와 제니퍼가 어릴 적 함께 가지고 놀던 인형입니다. 제니퍼를 비롯해 주변 사람들이 앨리스를 목격했다고 하지 않나 해리에게는 자신이 앨리스라고 주장하는 메일이 도착하기 시작합니다. 해리는 이 메일의 발신자를 미친 듯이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. 그녀가 살아있을 리 없으니까요. 이건 누군가 해리가 십이 년 전에 한 진술이 거짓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뜻이니까요. 과연 메일을 보내고 있는 건 누구일까요?